차, 차, 차.
정렬.
네. 둘, 셋. 안녕하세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브레이브걸스 컴백 기념!
모든 말을 거꾸로 하는 브레이브걸스 준비
시작! 대기 2만 요새 주해. 대기 2만 요새 주해.
어.
희심열 어해 비준 맞아요? 준비했어. 열심히 열심히 준비했어.
나 지렸다기. 지렸다기 2만.
많이 기다렸지.
맞아.
스레 어피 어 19보 맞지?
보고 싶었어? 자, 브레이브걸스의 정주에도 궁금하시다고요?
다음 주 엠카운트다운 최초 공개!
썸머퀸 브레이브걸스의 치맛바람
많이 기대해주세요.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브레이브걸스입니다.
짜잔! 지금 여기가 어디냐? 멤버들 여기가 어디죠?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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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도 기다리고 저희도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는 그거!
네, 곧 새 앨범이 나와 피어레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연습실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컴백이 언제죠?
네, 바로 6월 17일 목요일인데요. 저는 되게 설레기도 하고 감격스럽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의 열정 가득한 요 마음을 담아 컴백쇼를 준비했습니다.
오, 바로 컴백 첫날인 6월 17일 밤 10시죠?
네, 네이버 나우에서만 볼 수 있는 브레이브걸스의 컴백 기념 라이브쇼.
신곡 무대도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꼭 본방사수 해주실 거죠?
네, 6월 17일 밤 10시 나우에서 만나요.
10시야. 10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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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시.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레이브걸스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썸머퀸으로 6월 17일 컴백하게 되었습니다.
롤린으로 너무나 많은 사랑을 과분하게 받은 저희가 여러분에게 어떤 보답을 해야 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해서 만든 신곡들을 들고 돌아올 예정입니다.
와, 너무 진짜 설렌다.
완전 떨려.
멤버들, 그래서 팬 여러분들과 컴백을 축하하기 위해서 엄청난 걸 준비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바로 컴백 당일이죠. 6월 17일 목요일 밤 10시.
Naver 나우에서만 볼 수 있는 브레이브걸스 컴백 기념 라이브 쇼!
네, 저희 신곡 무대도 보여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왕창왕창 준비했으니까요. 저희 브레이브걸스와 신나게 라이브 한 판 어떠실까요?
네, 6월 17일 밤 10시 네이버 나우에서 만나요. 잊지 마요. 꼭 와요. 기다릴 거야. 꼭이야.